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아, 이 박정환 구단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이 대역전을, 예, 거뒀는데요. 지금 중국 바둑 팬들 완전히 중국은 난리가 났습니다. 심지어 이 방송사고, 예, 중계 사고까지 만들어 버렸는데, 이 뭐 이 바둑은 그냥, 예, 끝났다. 예, 중국 해설자조차 이 바둑이 끝났다. 거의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예, 말도 안 되는 대역전, 예, 역전이 일어나서, 야, 진짜 이런 바둑도 못 이기면 어떤 바둑을 이기겠냐. 진짜 한숨만 나오는 이런 상황입니다. 뭐, 오늘은 그 말도 안 되는, 예, 진짜 한국의 대역전, 뭐 신진서 구단부터 시작을 해서요, 대역전들이 나왔는데, 사실 다 저도 그 이상하지 않은 바둑들이 역전승을 거둬가지고요. 이런 날도 다 있나. 예. 우리는 이렇고 중국은 완전히 진짜 초상집 분위기입니다. 자, 일단 이 박정환 구단이 끊었는데요. 리쉬안하오 선수 같은 경우는 갑자기, 예, 인공처럼 바둑을 두면서 랭킹이 높아져가지고 논란이 됐었던 이런 선수죠. 예, 박정환 구단 이제 별명이, 박정환 구단 같은 경우는 이제 별명이 인간 알파고 이런 선수고요. 자, 여기를 이제 끊었는데 단수를 칩니다. 이게 원래는 이제 이렇게 이걸로 많이 뒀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둬버리면은 좌변일 때가 굉장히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뒤에서 단수 치는 게 오히려 정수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제 좌상귀에서 선수를 잡고 아래쪽으로 벌렸는데요. 이제 벌려두고 어깨짓기를 합니다. 오, 이 박정환 구단이요. 이 어깨짓기 한 수는 뭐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건데, 요거 두면 한 칸 뛰어서 자연스럽게 흑 모양을 이제 삭감을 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리쉬안하오 선수도 이제 반발을 했고, 여기는 이제 밀어야 되는 게 밀면서 자연스럽게 백 모양도 이제 견제를 하니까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도 번트를 댑니다. 예. 잽을 한 방 날려두고요. 위로 이렇게 탁 자세를 잡는데, 서로 이제 사-, 흑은, 예, 백 모양을 견제를 하고, 예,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박정환 구단은 흑 모양을 견제를 하는 요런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를 어깨짓기를 했는데요. 이게 예전, 예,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엔 거의 이게 정석처럼, 예, 정형화되어 있던, 예, 이런 곳입니다. 받아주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하지만 지금 이제 세상이 바뀌어가지고요. 예, 이런 데서 저런 걸 다 받아주면은 손해, 예, 손해라고 이렇게 인공지능을 하니, 인공지능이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 같은 사람도 반발을 합니다. 자, 그래서 초반부터 이제 접전이 붙었는데, 자, 이렇게 젖혀두고요. 자, 여기에서 이 리쉬안하오 선수의 실수가 등장을 합니다. 예, 요걸 이제 헤딩을 했는데 이, 받아주면 뭐 이런 식으로 제껴가지고 탈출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여기서 백이 틀어막는 건 이제 뭐 흑이 빠지게 되면 끊기는 거랑 요 귀에 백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탈출을 하겠다 이건데, 박정환 구단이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갑자기 흑돌만 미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수로는 원래 이렇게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뒀어야 되는데, 이으면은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이 박치기 한 수가 경솔한 수여가지고 이렇게 귀에 흑돌이 미생이 되니까 요 석점도 미생이고요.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일단 포인트를 올립니다. 자, 어쨌거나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 리샤오는 이게 의외로 흑이 타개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예, 행마가 잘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둔 거. 아래쪽 흑돌 석점까지 걸려서. 그래서 지금 이제 긴급 상황이기 때문에 이 대학수 교환을 하는 거죠. 이런 빵 때림을 주면 안 된다는 거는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빵 때림을 주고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기분 좋아진 박정환 구단이 우변마저 예, 폭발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바둑이 완전히 초반에 박정환 구단 쪽으로 넘어갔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리쉬안하오 선수가 끊었을 때 한 칸 뛴 수가 약간 느슨한 이런 수였습니다. 지금 그냥 이거 되게 무리수여가지고 단수치고 늘어두면요, 아래쪽 흑도 못 살았잖아요. 그냥 뭐 강하게 둬도 흑이 굉장히 괴롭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바둑이 좀 좋아지니까 이렇게 한 칸 뛰어서 느슨하게 이렇게 둔 건데, 이때 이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 찝는 수가 엄청 좋은 수였어요. 예, 이게 박정환 구단이 이 수를 간과를 했다. 이으면 이렇게 이제 젖혀서 처리를 하려고 한, 한 건데, 자, 반발을 합니다. 근데 오히려 반발한 게 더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타협을 하는 편이 좋았는데, 예, 한 점을 따내니까 이렇게 이제 헤딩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되니까 갑자기 이 하변 백돌까지 몰리게 돼가지고요. 아까 원래 이 흑돌들이 공격을 받는 이런 자리였는데, 지금 백이 이 두 점을 살리기는 커녕요. 예, 요 백돌까지 뭔가 미생 비슷하게 되니까 바둑이 예, 리쉬안하오 선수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늘어두고, 자, 어쨌거나 이제 뚫고 나와가지고요.
바꿔치기가 됐는데 이 중앙 백돌 넉점이 이렇게 잡혀가지고는 박정환 구단이 완전히 망했어요, 여기서. 그래서 초반에는 백이 좋을 뻔했는데 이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 찝는 수가 뭔가 분위기를 반전한 이런 수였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딱 잡게 되니까 거의 이건 이때까지는 야, 리쉬안하오 선수 보고 괜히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아니구나. 예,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예, 그냥 뭐 거의 박정환 구단 진짜 상대도 안 되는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예, 이거 뭐 나와서 뭘 해보려고 해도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그냥 뭐 그냥 쓱 넘어가 버리니까요. 자, 그래서 거의 뭐 진짜 흑의 낙성 분위기였는데 얼마나 이 리쉬안하오 선수가 여유가 있나, 있냐면은, 야, 나 진짜 이 사람이 어, 이걸 넘어갈 수 있나. 야, 그래도 아니 이렇게도 더 바둑을 이겨. 그래도 사람이 저거를 진짜 일선으로 지금 큰 자리가 얼마나 많아. 예, 그런데 이거를 들 수 있나. 야, 그러니까 이 여유가 넘치죠. 야, 어, 그냥 아, 뭐 이 바둑 뭐 볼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게 참 재미나요, 바둑이라는 게. 자, 이 박정환 구단 뭐 버팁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요새 좀 박정환 구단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예, 썩. 그 얼마 전에 열, 그 우에노 아사미 선수에게 예, 진짜 용군 갔다 왔죠. 예, 그런 거 보면은 야, 이거 살짝 위태 위태한 거. 그리고 박정환 구단도 이제 삼십 대니까 깜빡깜빡 할 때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불안한데, 그러니까 뭐 이제 좀 버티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 붙인 수. 그러니까 저는 이 리쉬안하오 선수가 지금 바둑이 굉장히 흑이 좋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많잖아요. 이게 뭐 한 십, 십 초 바둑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정도 상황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끝까지 수읽기를 하면 이제 개가가 돼서 완벽하게, 아, 이거 내가 몇 집 정도 이기겠구나, 이 개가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바둑을 워낙 바둑이 좋다고 이렇게 봐서 들어간 건지 그냥 끝내기 하면 이렇게 뭐 쉽게 쉽게 두면 이겼잖아. 어, 이거 이겼거든요. 여기를 붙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백이 젖혀주면은 여기를 붙이겠다는 건데요. 막는 거는 완전 박살나죠. 예, 막는 거 박살이 납니다. 이거는 안 돼요. 이렇게 두면은.
그래서 백이 이걸 늘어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 끊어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면은요, 이게 또 나오는 것까지 있어서 요거는 이 리쉬안하오 선수, 선수가 원하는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여기를 찝는데 받아주면 이제 젖히겠다 이거거든요. 그럼 아까 같은 변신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바둑이 좀 복잡해집니다. 이제 요거 두고 단수를 쳤는데 이 한 점이 그렇게 큰가? 아니, 지금 뭐 둘 수 있는 게 그냥 쉽게 두면 이렇게 뒀으면 끝났을 거예요. 근데 이 한 점은 영양가가 없잖아요. 이게 한 점을 예, 이렇게 잡아먹으니까 박정, 박정환 구단이 한 칸 뛰어서요, 여기다 이제 집을 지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남의 집이 커 보이면은 진다, 이런 바둑격은 있는데 이것도 들여다보고 틀어 막았거든요. 한 칸 뛰면은 어차피 몇 집 되지도 않아서 예, 이기는데 바둑이 이제 복잡 뭔가 변화가 일어나니까 사실 이게 흑이 피곤한 게 그냥 이렇게 둬서 했으면 여기는 쉽게 이제 처리가 되는 건데 오히려 이거를 두니까 바둑이 더 복잡해졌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리쉬안하오 선수도 개가가 이제 복잡해지니까 잘 안 되니까 뭔가 강수를 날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이 늘어두었고요. 자, 문제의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이때 여기를 둔 거예요. 일단 입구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제 찔렀어. 여기를 찔렀으면은요, 여기를 그냥 찔러서 그냥 정리를 했으면 뭐 단수치면 있고요. 이렇게 되면 뭐 나오는 것도 있고, 박정환 구단이 늘었으니까 여기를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모르면은 손 빼라. 예, 모르면 손 빼라. 예, 이렇게 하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도 뭐 둘 데가 우상귀밖에 없어요. 저 칼을 뽑아둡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 끊었는데 이때 이 덜컥수가 등장하죠. 바로 이건데, 이거 두니까 딱 박정환 구단이 붙여버렸, 붙여버렸거든요. 요 교환이 말도 안 되는 그 덜컥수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흑은 이거를 두지 말고요. 예, 이제 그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요거를 둬야 됩니다. 그러면은 백이 여기를 이제 끊자고 하는데 이때 이걸 찌르는 게 아니라 먼저 느는 수가 중요해요. 그럼 백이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거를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요. 예, 요거 두면은 차이가 이 칠로 이렇게 늘어나야지, 아까는 백돌이 여기 이제 붙여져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여기 돌이 하나 더 있는 거. 그럼 이 흑돌 두 점 잡아먹자고 하는 예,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찔렀는데 이게 찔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먼저 뒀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찌르고 이거를 두니까 박정환 구단이 젖혔는데 지금 이 젖히면은 예, 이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거는 오히려 여기에 아까는 이제 백돌이 있는 거니까 백이 집이 하나 더 늘은 다음에다가 늘은 거에다가 여기 단수 쳐서 요 흑돌 두 점 잡는, 예, 이런 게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걸 젖혔는데 이때 역전이 됩니다. 그래서 어, 야, 거의 뭐 충격이죠. 야, 이런 바둑이 역전이 되나? 이게 한때는 집 차이가 뭐 거의 밤에 열다섯 채까지 벌어졌었던 이런 바둑인데, 예. 근데 여기서 또 박정환 구단도 맞장구를 쳐줘요. 이게 진짜 이 바둑에서 초반 제외하고 단 한 번, 단 한 번 찾아온 기회인데, 여기에서 이거를 그냥 늘어서 이렇게 두 점을 잡았으면 되는데, 이거, 어, 이걸 틀어막습니다. 예, 이게 박정환 구단이 이제 대실수인데, 이렇게 되니까, 예, 말짱 도루묵이 됐어요. 물론 이제 두 점을 잡긴 했는데, 어, 이거는 아픕니다. 이렇게 돼가지고는, 아, 예, 결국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기는구나. 예, 이렇게 이제 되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자, 계속해서 이제 바둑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리, 어떻게 보면 리쉬안하오 선수 입장에서 골인 직전까지 어쨌든 끌고 가요. 예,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뭐 패싸움 하면서 흘러가는데, 문제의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끊어서 뭔가 살짝 흔들거든요. 살짝 흔들기를 시도를 합니다. 근데 뭐 그렇지만 여기선 제가 둬도 이겼어요. 네, 제가 둬도 이겼는데 그런 거 있잖아. 귀신에 홀린다. 갑자기 이, 여기를 찍거든요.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돼. 오, 난 진짜 이거는 이거 왜 여기를 뒀을까? 아, 이걸 좀 이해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그냥 이거 뒀으면 끝났어요, 지금. 예, 바로 예, 이거는. 예, 이거, 이거 뒀으면은 끝났습니다. 근데 요거를 찝은 게 뭐냐면 이게 자수가 뭐 늘어난 것도 아니고 자충도 아니고요. 이걸 찝으면은 이제 단, 뭐 여기를 이제 이렇게 단수치고 뭐 이런 건 이제 두려고 하는 건데, 이걸 찝어놓고 나서 갑자기 여기를 꼽으려는 거야. 이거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거 뒀으면 어쨌든 흑이 이겼거든요. 근데 이 리쉬안하오 선수가 여기 찝는 게 백, 이걸 깜빡했던 것 같아요. 여기 찝는 게 선수라는 거. 여기 이제 손 빼면은 단수치고요. 먹여치고 먹여치고 이렇게 둬버리면은 요 흑돌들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수로 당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갑자기 반집 승부가 돼요. 그래서 아예 그냥 쉽게, 예, 이거 이렇게 둬가지고요. 이거를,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 집을 만드는 게요. 이게 이렇게 이걸 놓고 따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건데, 아니 그리고 이것만 뒀어도 이게 자체로 백이 찝는 게 이렇게 세 집이거든요. 이것만 해도. 어, 물론 이게 순간적으로 찝는 게 선수란 걸 깜빡했다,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렇게 되니까 반집 승부가 됐어요. 예, 뭐 이제 술렁술렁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리쉬안하오 선수가 벌어둔 게 워낙에 많아서 흑이 반집이 이기는 이런 바둑인데, 이게 굉장히 이제 복잡해요. 또 중국 룰이기 때문에 한국 룰은 그냥 공 이렇게 개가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그냥 집만 계산하면 끝나잖아. 근데 중국은 마지막 공배를 누가 메우느냐. 예, 이게 골치 아프거든요. 예. 마지막까지 그 수일기를 다 해서 내가 마지막 수를 둬야지 한 집을 이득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골치 아파요. 어쨌거나 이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제 이렇게 둔 거는 개가를 다 하는 겁니다, 지금. 자, 그리고 나서 이거를 밀었는데 이게 패착이에요. 이, 물론 여기서부터도 그 굉장히 이제 복잡하긴 한데 중국 해설자가 이 밀은 수가 패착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걸로는 이제 찌르고 이렇게 단수를 쳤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흑이 반집이 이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패착이라고 하는데 결국 이 마지막까지 진짜 치열하게 두는데 여기서 방송사고가 나요. 그러니까 중계 오류. 예, 그래서 나중에 이 중국 해설자가 박정환 구단이 백 반집승, 그러니까 중국 룰로는 사분의 일 자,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자라는 게 바둑돌 하나. 그러니까 이 바둑돌 하나가 두 집이잖아요. 그래서 사분의 일 자면은 한국 우리는 식으로 개가를 하면 반집입니다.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백 반집승을 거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바둑은 진짜 리쉬안하오 선수가 말해야 안 되는 게 그냥 이거 한 번만 이렇게 그냥 뒀으면 끝난 이런 바둑이거든요. 되게 이게 마지막에 뭐 삼백 수 넘어갔는데 그럴 필요도 없던 이런 바둑인데 뭐 굉장히 좋았어요. 거의 흑이 뭐 다섯 집 가까이 유리한 이런 바둑이었는데, 그러니까 덤을 제외하고 네, 네 집 반에서 다섯 집 반, 반면 열 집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여기서 개가가 안 되나? 시간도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의 뭐 이거는 진짜 리쉬안하오 선수가 귀신에 홀렸다. 게다가 심지어 박정환 구단이 예, 여기서 한번 예, 목숨까지 살려줍니다. 이거. 아, 이거도 쓰면은 역전이었거든요, 이때. 근데 이것도 이렇게 틀어 막아서 예, 진짜 기회를 한 번 더 줬는데, 야, 이게 마지막에 이거 흑이 꽤 유리한 바둑이었어요. 뭐 마지막에도 한 세 집 반 정도 흑이 유리하다. 예, 이런 바둑이었는데 요것만 그냥 이렇게 뒀으면은 예, 이런 바둑이었는데 이 바둑이 역전을 내. 그러니까 이 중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신진 자오천이 선수도 신진서 구단에게 말도 안 되는 바둑을 역전을 당했거든요. 그것도 뭐 거의 끝나 진짜 중반 이후에 백이 뭐 한 거의 열 집 가까이 예, 유리한 이런 바둑을 역전당했는데, 리쉬안하오 선수 뭐 이건 다 끝난 바둑을 막판에 이렇게 엎어지니까 예, 진짜 충격, 예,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 중국 해설자, 예, 십육 강전에서 이제 보자. 예, 삼십이 강전에서 너무 좀 대참사가 일어나가지고요. 예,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